지방공무원 전출을 명함 음성군수
촬영합니다.
소중한 마음을 전달해 주신 부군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성군 제삼십이 대 부군수 서동경. 짧은 듯 길었던 일품 섞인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함께한 기간 동안 음성군의 발전과 과 강민지 직원이 감사의 뜻을 담은 꽃다발.
한 번만 더 찍.
일 년 반 동안 우리, 우리와 동고동락했던 우리 서동경 부군수님께서 오늘 이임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실 때도 제가 정말 삼고초려해서 어, 모시고 왔고, 어, 그런 결과, 어, 여러분들과 호흡을 맞춰서 지난 일 년 반 동안 우리 음성군정 발전을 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해주셨습니다. 어, 특히 우리 음성군과 도와 중앙과 또 직원 여러분과의 가교 역할을 해주시면서, 어, 여러 가지 현안 사업, 또 크고 작은 민원 이런 거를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서 방향을 제시해주고 해결해주는, 또 때로는 손수, 어, 도나 중앙부처를 방문해서 해결하는 이런 역량을 발휘해 주셨습니다. 어, 그런 결과 우리 음성군이 고용률이나 또 최근에는 인구 증가로도 바뀌게 됐고, 이와 같이 여러 면에서, 어, 도내 열한 개 시군 중에 가장 앞서가는, 어, 그런 시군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어, 떠나시는, 어, 서동경 부군수님, 아, 물론 아주 중장으로 영전을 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 또 만날 수 있습니다. 또 특히 상하 직원들로부터 가장 비서실장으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때 한 부서에서 비서실에서 합니다. 어, 그만큼 어, 행정은 물론이고 또 직장 동료, 성
조병옥 군수님, 그리고 사랑하는 동료 직원 여러분, 지난해 일월에 여러분께 부임 인사를 드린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 육 개월이란 시간이 지나 이임 인사를 드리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되어주신 직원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민선 팔 기 이 년차와 삼 년차 음성군의 성장에 보탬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군수라는 중책을 맡은 동안 기본과 원칙을 지키면서 끊임없이 음성군 발전을 위해 고뇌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부군수로 재임하면서 기존의 틀을 벗어나 실질적이고 합리적인 대안을 찾고자 노력했습니다. 시급히 해결해야 할 중요한 사업들을 남겨두고 떠나게 되어 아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항상 음성군 발전을 위해 고민하시는 조병옥 군수님과 음성군 공직자 여러분이 있기에 어떠한 어려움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홀가분하게 떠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원 여러분의 열정으로 국민이 행복한 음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민하고 소통한 시간들은 인생의 소중한 기억으로 간직하겠습니다. 군수로 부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조병옥 군수님과 맡은 바 소임을 다할 수 있도록 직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잘 받았어요. 저번에 그 액자, 응, 귀엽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생 많이 했어요.